여러분은 이분이 몇 살처럼 보이시나요?
이분은 만 92세 원숭이띠인 1932년생입니다. 전 세계에서도 손에 꼽힐 만한 최강동안 이기려 총장님입니다. 만약 생년월일을 모른다면 이분의 연세를 알 수 없었을 겁니다. 이처럼 외적으로만 보고 나이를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인식되는 나이의 개념과 실제 외모 사이에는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실제 나이보다 젊게 보이고 어떤 사람은 나이에 맞게 또는 그보다 늙어 보입니다. 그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그래서 오늘은 돈 한 푼 안 들고 노화를 늦추는 방법 한 가지에 관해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젊음을 유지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딱 10분만 투자하셔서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으로 지혜 영상이 더 빨리 업로드됩니다. 우리는 주름과 흰머리가 점점 늘어날 때, 아, 나도 나이를 먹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몸이 이전과 달라진 것을 느낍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조금 뛰었는데 숨이 차고 충분히 자도 피곤하거나 피부가 칙칙해지면 우리는 쉽게 이게 다 나이 들어서 그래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우리의 뇌는 나는 늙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순간부터 뇌의 기능이 저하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학교의 심리학과 연구팀은 60에서 82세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기억력 테스트를 진행한 후 자신의 나이와 기억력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노인들과 그렇지 않은 노인들의 점수를 비교했습니다. 자신의 나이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노인들에게는 나이가 많으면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낮다 등의 정보를 미리 제공하여 나는 테스트를 잘 치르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을 미리 조성한 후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자신의 나이에 대해 부정적인 태도를 가진 노인들의 테스트 점수가 낮게 나왔습니다.
나는 나이가 들어서 기억력이 떨어진다.
또는
나는 노인이기 때문에 기억력이 떨어질 것이라고 다른 사람들이 생각한다.
는 생각이 실제로 기억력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헤스 교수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걱정하면 실제 능력이 감소한다.
며
자신의 나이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노인들의 기억력 점수는 훨씬 높게 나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미국 하버드 대학의 심리학 교수인 엘렌 랭어의 저서인 늙는다는 착각이라는 책에서는 노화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고방식과 태도라며 노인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고 젊음을 추구하면 실제로 신체적인 노화도 늦춰진다고 주장합니다. 저자는 이와 관련된 재미있는 실험을 합니다. 바로 70, 80대 노인들을 모아놓고 주변 환경을 20년 전으로 되돌려 20년 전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든 뒤 전과 후 나이에 관련된 지표들을 검사하는 것입니다. 실제 나이를 측정할 지표가 없어 흔히들 나이 들면 줄어드는 기억력, 인지능력, 시력, 청력 등을 가지고 실험했습니다. 20년 전 환경은 특정 시설의 주변 모습을 20년 전의 물건들, 잡지, 뉴스, 유행 등으로 꾸며놓고 실험 시작 때 본인들의 20년 전에 아끼던 물건들을 가지고 오게 했습니다. 그렇게 일정 시간 후 이들의 나이에 관련된 지표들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상하셨겠지만 모두 좋아졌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신보다 어린 남편과 함께 사는 사람도 나이 많은 남편과 사는 사람들보다 수명이 더 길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는 배우자의 나이에 따라 삶의 방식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와 별개로 질병이나 생활 습관이 노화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이지만 나는 젊다, 아니면 나는 늙었다 라는 생각만으로도 노화를 늦추거나 앞당길 수 있음을 위 실험과 통계를 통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늙었다는 생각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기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일까요? 사회적으로 노화는 부정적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역할이 줄어들고 자신감이 감소하며 외모도 변합니다. 자신이 늙었다고 생각하게 되면 스스로 과도한 스트레스를 주게 되고 이는 뇌를 포함한 전체 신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는
자신이 늙었다고 생각하면 스트레스 반응이 과도하게 작동하게 되어 이는 염증 반응을 증가시키고 면역력을 감소시키며 사고력 등을 담당하는 전두엽의 기능을 감소시켜 뇌 노화를 촉진한다.
고 설명했습니다. 사실 이러한 반응은 나이와 상관없이 발생합니다. 이는 20, 30대 젊은 층에도 해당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노화에 대한 인식뿐만 아니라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도 치매와 수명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60년 동안 수녀들을 추적 관찰한 연구에서 삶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수녀들이 그렇지 않은 수녀들보다 더 오래 살고 치매 발병률도 낮았습니다. 이들은 거의 같은 시기에 같은 일을 하고 심지어 음식과 수면 시간도 같았습니다.
이처럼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와 노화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이 노화의 속도를 늦춰주는 것입니다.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당신은 청춘일 수도 있고 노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노화와 육체의 한계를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가짐에 따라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가끔 거울 속 나 자신을 보면 어떤 날은 아주 예뻐 보이기도 하고 어떤 날은 세상에서 가장 못생겨 보이기도 합니다. 어제와 오늘 같은 나이인데 왜 이렇게 다르게 보일까요? 조용히 내 마음을 들여다보면 답이 나옵니다. 일이 잘 풀리거나 행복한 날에는 거울 속에 나도 젊고 아름답게 보이고, 힘든 일이 있거나 걱정이 많은 날에는 거울 속에 나도 부정적으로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다 우리가 생각하기 나름인 것입니다. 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활용하는 뇌의 용량은 겨우 10%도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최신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지만 모든 기능을 활용하지 못하고 일부만 사용하고 있는 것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 뇌의 특징 중 하나는 우리의 뇌 용량이 무한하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정보를 계속 입력하고 연결하며 사고하는 습관을 지니면 뇌의 용량은 끊임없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잠재의식에 어떤 생각을 넣느냐에 따라 뇌가 반응하는 방식도 달라집니다. 뇌는 착각을 잘하기 때문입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난 현대 사회에서 중년은 늙음의 시작이 아니라 새로운 성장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중년 이후의 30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저는 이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미래에 대한 꿈, 목표, 희망이 그 사람의 눈빛, 태도, 표정에 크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20대와 30대의 경우 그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더라도 젊음이라는 에너지가 넘쳐나서 그 차이를 느끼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40대부터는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지가 그의 얼굴, 태도, 눈빛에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시작하자. 라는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은 나이와 상관없이 눈빛이 반짝반짝 빛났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젊은 친구 중에는 이미 포기한 듯 나이 때문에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없다고 생각하거나 이번 생은 그냥 생각 없이 살고 싶다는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의 눈빛은 활력이 없고 그들을 보면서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저는 죽을 때까지 계속 배우고 도전할 것입니다. 꿈이 있다면 늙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만약 당신이 나이가 많다고 생각한다면 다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나이가 많지 않습니다.
문제는 당신의 생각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청춘이며 젊습니다. 지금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그러니 무엇이든 도전하세요. 생각 하나만 바꾸면 우리는 영원히 젊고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 거울에 비친 나에게 너 정말 아름답다, 잘하고 있어 라고 말해줍니다. 우리 집 작은 콘크리트 틈 사이에서 피어난 노란 꽃을 보면서 그 꽃이 그 자리를 찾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헤매었을지 생각해 봅니다. 끊임없이 도전하며 나의 마음에 단단한 콘크리트 성을 쌓아가는 하루입니다. 유튜브에 수많은 재미용 영상을 제쳐놓고 노후를 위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당신은 이미 상위 1%입니다. 꽃 같은 중년 이후의 삶을 꿈꾸며 하루를 충실히 보내는 자신에게 칭찬해 줍시다. 저도 당신의 멋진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